아, 어, 거지 이거. 됐다. 그렇게 할까?
응.
모자라나?
잘한다.
간다.
응. 얼마 샀다. 아, 이게. 어, 음.
와.
그 얘기해.
와, 근데 이거.
좀, 음. 목소리 좀 더 크게.
<clears throat> 와, 근데 이거 계란이랑 그냥 아보카도만 이용해도 뭐 우리 닭, 닭이나 뭐 고기 같은 거 있잖아. 뭐 햄이나 베이컨 이런 거 없이도 충분히 맛있는 샌드위치 만들어 먹을 수 있네.
어, 그냥 기호에 맞게 그냥, 기호에 맞게 그냥 토마토나 뭐 그런 거 넣고 먹어도 충분히 괜찮겠네.
음, 토마토나 뭐 파프리카.
음.
그러네. 이게 여기에 들어가네. 여기에 들어가면
안 닦이겠다.
칠, 지 않네.
됐네. 사 등분?
그래야겠다. 그거밖에 답이 없다.
사 등분 하면 되려나?
자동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.
어. 사 등분 가자.
지랄하지 말까? 어떻게 이렇게 하지? 슬라이스를?
아마 기계로 하겠지.
아, 이렇게 하다가는 다치기 십상이다.
이렇게 하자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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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자.
자, 잘 먹겠습니다. 아니면 조금이라도 탄수화물 섭취하고 싶은 사람은 또띠아 같은 거 있잖아.
음.
그걸로 해가지고 야채 넣고 요거 넣고
야, 이 얘기하지 말자.
싸가지고 먹으면 그냥
우리가 만들게.
음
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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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오케이.
한다.
응.
됐지.
비뚤어져서.
아!
아! 아! 파슬리 아씨. 찍고는 있다.
아 진짜?
어. 근데 여기서. <laughs>